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재입니다. 우리는 처음으로 타코 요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타코 하면 멕시코의 대표적인 요리이기도 한데요. 이 타코가 살사와 마찬가지로 종류가 150가지가 넘는다고 해요. 타코는 언제부터 먹었냐, 이런 역사적인 증거는 남아있진 않지만 멕시코에서 강부들이 주전부리, 즉 우리나라 과자처럼 간식으로 많이 먹기 시작했다는 얘기가 제일 많고요. 호주의 원주민들이 물고기를 잡아서 타코에 싸먹었다는 얘기가 제일 많습니다. 자, 여러분들 뭐 누가 시작했고 뭐 어때요? 뭐 일본하고 한국 다 이거 <laughs> 맛있으면 그만이잖아요. 자, 여러분들 타코의 첫 번째 시간, 새우, 치즈 뭐 이런 거 배신하지 않는다는 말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그래서 준비했어요. 새우 타코 요리 가시죠. 새우 500g, 플레인 요거트 300g, 후추 5g, 소금 5g, 마늘 양파 파우더 5g, 적색 양배추, 토마토, PD가 싫어하는.
옥수수 전분 500g, 칠리소스, 스리라차 소스, 마요네즈도 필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는 새우에 염지를 할 겁니다. 염지도 하고 새우의 맛을 좀 더하는 그런 양념 작업을 좀 할 거예요. 플레인 요거트 300ml, 후추 5g이에요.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소금 넣어주시고요. 양파, 마늘 파우더 섞어주세요. 난 후추 좋아하니까 좀 더 넣을래. 새우 500g을 그대로 넣어주세요. 자, 그대로 섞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하셔서 냉장고에 3시간 이상 숙성하시면 플레인 요거트의 향과 뭐 염지 같은 것들이 새우에 쏙쏙 잘 됩니다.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3시간 보관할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 타코를 먹기 위해서는 살사가 필수이긴 하지만 이 새우 타코에 좀 더 풍미를 높여줘야 할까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새우 소스를 만들 겁니다. 굉장히 심플하게 만들 거예요. 마요네즈. 자, sweet chili 소스는 마요네즈 500g 대 50g인데 솔직히 내가 좀 달콤하게 먹고 싶다 하시면 많이 넣으세요. 많이 넣으세요. 정말 이 바베큐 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정말 치트키라고 불리우는 스리라차 소스인데요. 솔직히 뭐 스리라차 이거 좀 뭐 없는데 굳이 얘를 위해서 살 필요는 없고요. 고추장 또는 불닭 소스, 집에 있는 매콤한 소스라면 뭐 아무거나 다 대처가 가능하세요. 여러분들 굳이 스리라차가 아니어도 상관없다. 매운 소스라면 얼마든지. sweet chili와 마찬가지로 내가 매운 게 좋다 하시면 얘를 좀 많이 넣으시면 돼요. 원래 기준은 50g입니다. 얘가 조금만 넣어도 은근 맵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섞어주세요. 숟가락이 왜 이러냐.
자, 여러분들, 우리 새우가 겉은 바삭 속은 촉촉이라고 했기 때문에 약간 튀기듯이 구워줄 건데, 아까 우리 냉장고에 넣었던 새우 3시간이 지났어요. 얘를 전분을 좀 묻혀서 프라이팬에 튀길 겁니다. 자, 전분은 사실 옥수수 전분이 제일 좋긴 한데 저는 오늘 감자 전분. 자, 우리 아까 준비해놨던 새우를 가지고 오셔서 얘를 전분을 이렇게 묻혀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듬뿍 묻혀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 묻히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대충대충 묻히시면 안 돼요. 돌려가면서 이거 언제 다 묻히냐. 자, 이 정도만 할게요. 프라이팬. 자, 제가 튀기듯이 볶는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식용유 좀 듬뿍 듬뿍 할게요. 듬뿍 듬뿍 합니다. 자, 여러분들, 자, 충분히 온도가 올라왔어요. 이렇게 전분 넣어보면 잘 튀겨지거든요. 자, 우리 전분을 묻혀놨던 새우를 한 올 튀기듯 구워주겠습니다. 와, 불 좀 세네요. 좀 줄일게요. 엄마한테 와이프한테 등짝 맞을 요리네 이거. 우아하게 집게로 하고 있을 게 아니네 내가. 좀 빨리 넣어주셔야 서로 붙습니다. 떨어뜨려 주세요. 어, 뜨거! 얘네들 새우기 때문에 금방 익습니다. 집게가 굴인데. 자, 이렇게 해서 잔불로 조금만 더 익혀줄게요. 자, 여러분들 또띠아를 펼치세요. 불에 데우셔도 좋고 안 데우셔도 좋고 본인 스타일에 맞게. 자, 또띠아 이렇게 배치하셨으면 우리 새우 튀긴 거 그대로 가져와서 얹어주세요. 우리 아까 준비해놨던 새우 소스 조금 발라줄게요. 새우에만 바르셔야 돼요. 양배추, 정양배추, 토마토, 여러분들 좋아하는 고수 하나 빼줄까? <laughs> 하나는 안 하겠습니다. PD가 고수를 안 좋아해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정말 맛있거든요. 그래서 새우가 PD가 꺼바라고 얘기했는데 찹쌀탕수육이에요.
양배추가 다 했네요, 새우보다. 제가 소스 조금 뿌렸는데 소스 많이 뿌려 맛있네. 고수 안 뿌린 거예요.
아유, 맛있네.
맛있지? <laughs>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진짜 새우는 절대 배신 안 해요. 썸네일 어떡할지 진짜 걱정이네요. 바로 먹어버려가지고. <laughs> 자, 여러분들, 이게 굉장히 뭐 번거로운 요리 같지만 이렇게 한번 만들면 아침 식사 대용으로 정말 좋고 저녁도 배부르게 먹을 수 있어요. 물론 제가 지금 새우만 준비를 했지만, 자, 이거 집에 있는 냉장고에 바베큐 하나씩 다 있으시죠? 자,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